와, 아이언 너무 편해. 백구십육! <laughs> 이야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주는 Pxg 아이언 리뷰 시간입니다. 저희가 오늘 가지고 온 모델은 공이일일 all-new 모델인데, 이제 이 모델이 그나마 이제 좀 아이언 중에 좀 약간 두툼하고 페이스가 요 소리랑 이제 초보자분들이 좀 치기 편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아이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헤드 모양부터 좀 볼게요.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. 헤드가 두툼해서 그런지 두껍죠. 그래서 이제 뭐 미스샷을 치더라도 비거리에 크게 손실이 없고, 이제 요거는 이제 피칭이라고 하는데, 이제 피엑스지에서는 W라고 얘기를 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솔이 굉장히 두껍고, 뭐 아이언 생김새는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. 요 뒷면이나 뭐 일체감 있게 떨어지고, 이제 피엑스지가 조금 다른 아이언들이랑 다른 게 뭐냐면은 S, G, W, 구 팔 칠 이런 식으로 에스에이피가 아니라 S, G, W로 바뀌어요. 그러니까 이제 G가 A의 역할인 거고 W가 피칭의 역할인데, 공이일이일 all-new 모델 같은 경우는 각도가 상당히 서 있습니다. 초보자분들이나 거리가 좀 내가 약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클럽인 것 같고, 자, 이 S가 오십사 도 맞나요? 그러고 오십, G가 오십? 어, G가 사십팔 도. 근데 다른 브랜드들 같은 경우는 G가 이제 거의 피칭 수준이죠. 그리고 W가 사십이 도. 이런 식으로 각도가 굉장히 많이 낮게 세팅돼서 나옵니다. 칠 번이 이십팔 도죠. 그리고 이제 오 번 아이언 같은 경우가 이십일 도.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 삼 번 아이언이 여기는 오 번 아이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클럽을 구매하신 이제 아마추어 분도 이제 오 번까지만 이제 클럽을 세팅을 마쳤는데, 이거 자체가 각도가 많이 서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어려운 사 번 아이언을 구입하지 않아도 오 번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, 요게 좀 장점이고, 저희가 이제 또 단점, 뭐 장점 골고루 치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와, 백칠십삼.
백칠십일. 아이언 미쳤는데요, 진짜. 자, 육 번. 우와, 더 많이 갔어. 백구십이. 백구십이. 이게 뭐야? 와, 아이언 너무 편해. 백구십육. <laughs> 이야, 이백사. 와, 이거 많이 갔다. 이백육. 물건인데요? 백사십구. 팔 번 다시 한번 쳐봐야겠다. 백육십일. 어. G. 어프로치죠. 백십. 물건인데요, 아이언. 맞는 터치감도 너무 좋아요. 백이십삼. 백이십칠. 어, S는 오십사 도인데 그래도 좀 잘 깎아놨네요. 그래서 조금 공 더 잘 뜰 것 같은 느낌? 갑자기 안 나가버리기? 팔십일. 자, 오늘 Pxg 아이언 공이일일 all-new 모델 쳐봤는데, 와, 롱아이언부터 미들 아이언까지는 진짜 거리 미쳤어요. 미치고 타구감도 유틸리티, 저번 주에 유틸리티 모델 했었죠. 그거 못지않게 굉장히 맞는 느낌이 너무 좋은데, 이제 아무래도 좀 각도가 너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숏아이언으로 갈수록 조금 이제 편차가 생기는, 그리고 약간 아무래도 S 자체가 잘 깎아놓고 공을 잘 띄울 수 있다고 해도 그 밑에 클럽, 그러니까 한 오십팔 도나 요런 웨지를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. 그래서 그 홈페이지 가서 보니까 L이라고 로브 웨지 맞죠? 그거가 하나 더 추가를 할 수 있긴 하더라고요. 각도도 조금 더 높게. 그래서 S로 충분할 것 같은데 아마 이제 치다 보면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멀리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채예요. 그래서 오히려 좀 뭐 중급자나 이제 거리를 좀 내실 줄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비거리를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 클럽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초보자분들한테는 비거리를 내시는 데는 아주 적합하고 아주 경쾌한 스윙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클럽입니다.